자 이렇게 되면 KT 입장에서는 마지막 공격이 될 수 있습니다. 자 그대로 올라가는데요. 들어갑니다. KT 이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0.7초. 자 4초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 shot clock 확인, game clock을 확인하고 먼 거리에서 직접 던졌는데 아 이거 연습을 좀 했을까요?
어. 그러니까요. 과감하게 저는 오늘 이렇게 선언하겠습니다. 하윤기보다 이윤기.
아 오늘만큼은 이윤기입니다.
네. 파고드는 박인웅을 향해서 바로 패스 넣어줍니다. 어.
코너에서 안쪽으로 파고들고 나 강지훈
와! 이 선수가 소노의 1라운드 픽입니다.
완벽하게 본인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.
이두원 강성욱 pick and roll 후에 와 <laughs> 강성욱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줍니다.
와우!
아, 지금 박지원 선수의 지금 베이스라인 컷도 굉장히 좋았고요. 강성욱 선수가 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
네. 대구한국가스공사도 따라가야 하는 시간대입니다. 양우혁. 아 양우혁 잘 돌았어요. 양우혁 직접 floater! 양우혁의 개인기량을 볼 수 있었던 장면입니다.
네, 확실히 폭발력이 있는 존재력을 가진 선수입니다.
고 있습니다.
네, 박정웅.
아 이 패스는 좀 아쉽죠.
아하, 에디 다니엘, 에디 다니엘,
다니엘의 패스. 다니엘 첫 번째. 다니엘! 다니엘의 첫 번째 득점 이렇게 신고합니다. 줄 알았거든요.
네. 그래서 보통은 레이업을 하기 마련인데 에디 다니엘 더블 클러치를 해주면서 어, two-hand 덩크를 어, 성공을 시켰습니다.
그렇습니다.